일로 와. 룰 설명할 거야. 일로 와. 밥풀이도 일로 오고 토리 일로 와. 앉아. 옳지, 기다려. 게임 룰 설명해 줄게. 이거 어떻게 하냐면, 어? 봐봐, 들어야 돼. 간식을 탁 놨어. 그럼 여기 딱 덮어. 그러면 쑥쑥쑥 슉슉슉슉슉슉슉 하지. 그러면은 토리랑 밥풀이가 탁 찾아서 먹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이거 해볼 거야, 토리. 자, 토리 우선.
자, 토리 여기 있어.
아니, 기다려.
여기 있어, 여기. 먹어. 이리 와야지.
다시 알려줘봐.
이리 와봐.
다시.
자, 토리, 자, 여기 있지. 먹어.
옳지. 옳지. 옳지.
토리 앉아. 앉아. 기다려. 여기 있어. 먹어.
옳지. 알고 하는 거야? 왼쪽에 이제 한번 해봐라. 서봐.
반대편 한번 해볼게.
반대편에 한번.
자, 여기 있어. 먹어. 알고 하는 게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거기 아닌데. 무서워. <laughs> 거기 아니잖아.
거기도 찾아봐. 옳지, 거기도 찾아봐.
아니, 저기도 있네, 토리. 저기 여기도 있잖아. 옳지. 요거. 옳지, 거기도 해봐. 거기 해봐. 옳지, 옳지. 옳지. 거기 있지. 그 천천히 섞어줘봐. 알 수도 있단 말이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기다려. 여기 있지.
집중 안 하네. 먹어.
먹어.
뭐 할 줄 모르네.
어.
<laughs> 나 할 줄. 아니, 왜 화났어? 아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옳지, 거기 가. 옳지. 아니, 이제 밥풀이 할 거야. 이제 없어. 있어. <laughs> 야바위 할 줄 모르네, 김토리. 너. 잉. 할 줄 모르네.
보자. 앉아.
엎드려.
기다려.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여기 있어. 먹어.
이번에 왼쪽이 생겨서.
반대로 생겼.
응.
잘했어. 자, 여기 있어. 기다려. 여기 있어. 먹어. 역시. 토리와 똑같았다.
둘 다 못한다고?
여기 있어.
아니, 왜 너를 보지?
먹어.
한 곳만 판다. 이렇게 앉아. 앉아야지. 앉아야지 주지. 앉아야지 준다니까. 옳지.
잘 먹는 걸.
끝.